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도 모든 것을 얻는 법이라는 책입니다. 닐 파스리차 지음, 송선인 옮김, 나무옆 의자에서 나온 책입니다. 우리의 뇌는 너무나 자주 부정적인 것들에 집중하고 때로는 부정적인 생각에 갇혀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책은 이런 부정적인 것들에서 벗어나 행복을 우선순위에 두고 생활하여 더 행복해지고 그 행복한 감정으로 인해 성공할 수 있도록 돕는 책입니다. 매일매일이 인생 최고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삶의 균형을 찾고 바쁜 생활 속에서도 여유를 만들어 자유롭게 행복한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행복해지는 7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7가지 중에서 어떤 것이라도 2주 동안 꾸준히 실천한다면 행복을 느낄 것입니다. 먼저 3번 산책하기가 있습니다. 신체적으로 활동적인 사람일수록 흥분과 열정의 감정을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닙니다. 일주일에 30분씩 3번의 짧은 산책으로도 행복감이 올라갑니다. 두 번째는 20분간 떠올리기인데요. 20분 동안 긍정적인 경험을 써보는 것만으로 행복감은 급격히 향상됩니다. 긍정적인 경험을 작성하면서 실제로 그때의 경험을 상기하게 되므로 이후 그것을 읽을 때마다 다시 그때를 체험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무작위로 친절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5가지 친절한 행동을 무작위로 실행하면 행복감이 엄청나게 높아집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커피를 사주고 이웃의 잔디를 깎고 크리스마스에 아파트 경비원에게 감사 카드를 쓰는 것을 자연스럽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행동을 하면서 스스로 좋은 감정을 느낄 것입니다. 네 번째는 완전히 게을러지기인데요. 가장 부유하고 행복하며 생산적인 삶은 짧은 시간 내에 도전에 완전히 몰입하는 능력에 따라 결정되지만 주기적으로 내려놓고 재충전하는 능력에 따라서도 결정됩니다.
일을 마친 뒤의 완전한 휴식이 다음 날을 위한 재충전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강하게 몰입하기인데요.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는 몰입의 순간을 행위 자체를 위해 완전히 몰두한다. 자신이 서서히 사라진다. 시간이 쏜살같이 흐른다. 모든 행동과 움직임, 생각이 마치 재즈를 듣는 것처럼 필연적으로 전 단계에서 다음으로 흐른다. 온전한 자신 자체에 몰두하면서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기술을 이용한다 라고 표현합니다. 여섯 번째는 2분간 명상하기인데요. 연구에 따르면 명상은 행복 수준을 올리기 위해 우리의 뇌를 영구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감사한 일 5가지 떠올리기입니다. 한 실험에서 지난 10주간 일어났던 일 중 감사한 일 5가지와 귀찮은 일 5가지 혹은 5가지 사건을 적어보라고 했습니다. 5가지의 감사한 일을 작성했던 학생들은 더욱 행복해지고 신체적으로도 건강해졌습니다. 찰스 디킨스는 이를 다음과 같이 잘 표현했습니다. 사람들이 조금 갖고 있는 과거의 불행을 떠올리지 말고 모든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는 현재의 축복을 생각하라 하고요. 이것이 바로 지금 당장 행복해질 수 있는 7가지 방법인데요. 우선 행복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고가 되었을 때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행복해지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행복해집니다. 절대 은퇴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도전을 원합니다. 도전은 우리 자신과 세상에 활력을 주며 배우고 개선하는 감각을 갖게 해줍니다. 우리는 살아있음을 느끼고 삶을 경험합니다. 어떤 것이든 할 수 있다고 느낍니다. 활동적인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게을러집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시간을 보낸다라는 뜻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지루해집니다. 지루함은 흥미가 떨어져 지치고 실증난 상태라는 뜻입니다. 즉, 뭔가가 빠져 있기 때문에 피곤함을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도네시아 작가 토바베타는 은퇴를 고려하면 훨씬 빨리 늙는다고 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늘 마음속에 품고 있었지만 사실 완전히 잘못된 꿈은 바로 은퇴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일도 갈 곳도 무궁무진합니다. 알찬 계획과 열정을 늘 생각하고 가슴에서 놓지 않는다면 어떤 일에도 몰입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배우고 변하고 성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절대 은퇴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야 합니다. 한가롭게 무언가 바라볼 여유마저 없다면 그걸 인생이라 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왜 그토록 바쁠까요? 여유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여유라는 빈 공간에 늘 충분한 가치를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쁘게 살지 않는 비법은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항상 확보해야 합니다. 일별로, 주별로, 월별로 반드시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생각을 점차 자신의 삶에 스며들게 하면 관계는 더욱 단단해지고 시간이 갈수록 결국 완전하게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여유를 갖는 것이 바로 우리 자신을 바쁜 삶의 압박에서 해방시키는 비법입니다. 이 여유는 잘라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선택과 시간과 접근을 잘라내어 삶의 빈 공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먼저 모든 결정을 두 배로 빨리 내리려면 선택을 제거하면 됩니다. 두 번째, 시간을 늘리는 뜻밖의 방법은 시간을 줄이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작은 변화 하나로만 하루에 1시간씩 벌려면 접근을 차단하면 됩니다. 인생은 짧고 시간은 쏜살같이 흐릅니다. 그러므로 선택을 제거하고 시간을 줄이고 접근을 차단해서 더욱 공간을 넓힌 후 그 공간을 더욱 알차고 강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만족감과 자유 그리고 행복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순서만 살짝 바꾸면 두려움이 성공으로 바뀌게 됩니다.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선 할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하고 그 다음으로는 그 일을 하기 원해야 합니다.
책을 쓰고 싶다면 일단 한 페이지를 써보는 것입니다. 형편없어도 좋습니다. 자신이 글을 썼다는 사실이 그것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일을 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고 믿는 일들을 하는 것을 사랑하기 때문에요. 운동하고 싶다면 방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면 됩니다. 그냥 달려야 합니다. 입고 있는 옷이 무엇인지 상관없습니다. 얼마나 멀리 달리는지도 상관없습니다. 집 앞에 있는 거리 끝까지 2분만 뛰어갔다가 돌아와도 됩니다. 자신이 운동을 했다는 사실이 그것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줄 것입니다. 그러면 운동을 하고 싶어지며 그 다음 우리는 자신감을 갖고 운동화를 살 동기가 부여됩니다. 하는 것만큼 쉬운 건 없습니다. 우리가 더욱 나은 사람이 된다 해도 다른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주는 요소는 너무나 많습니다. 마음 깊은 곳의 진정한 자신이 가장 멋진 자신의 모습입니다. 나라는 존재는 독특하고도 복잡합니다. 그리고 다른 이들과 완전히 다른 차원의 존재입니다. 자신만이 할 수 있는 독특한 생각, 머릿속에 빙빙 도는 생각, 늦은 밤 침대에 누워서 갑자기 떠오른 생각을 놓치지 않고 단단히 붙잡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생각한 것들, 한 일들, 말한 것들이 모두 모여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서서히 정의되어 갑니다. 자신이 머릿속에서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모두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신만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그 생각을 듣고 그것을 따라야 합니다. 자신이 돼야 합니다. 자신을 위해서 말입니다. 행복은 진정한 자신이 되는 최종 목적지입니다. 시인 에머슨은 끊임없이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만드는 노력을 하면서 자신답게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업적을 이룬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자신답게 살아가야 할까요? 간디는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행복의 본질을 제대로 알고 있던 그는 아무것도 원하지 않고 어떤 것이든 행동하며 자신과 국가를 위해 모든 것을 가져야 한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간디는 행복이란 당신이 생각하고 말하고 하는 일이 조화를 이룰 때 일어난다라고 말했습니다.
순서만 살짝 뒤집으면 완전히 새로운 관점이 열립니다. 사람들은 성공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면 행복해진다고 생각합니다. 훌륭한 업무 수행, 큰 성공, 행복한 삶, 이 순서로 행복한 삶이 이루어진다고 믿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학점을 받으면 행복한 삶을 이룰 수 있고 열심히 스펙을 쌓아서 좋은 회사에 취직하면 행복한 삶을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렇게 전개되지 않습니다. 업무를 훌륭히 수행하고 큰 성공을 이뤘을 때 우리는 또 다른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할 뿐입니다. 그 다음 더 높아진 수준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합니다. 마지막에 있는 행복한 삶을 맨 앞으로 보내어 행복한 삶, 훌륭한 업무 수행, 큰 성공 이 순서로 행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정말 모든 것이 변합니다. 행복해지는 것을 시작으로 하면 우선 기분이 좋아지고 밝아집니다. 더욱 열심히 일하고 협력하게 됩니다. 그러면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결국 훌륭한 성과를 얻습니다. 행복해지는 것이 우선입니다. 일단 행복이 우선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인생을 빨리 변화시키고 매일매일이 인생 최고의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이 책, 아무것도 하지 않고도 모든 것을 얻는 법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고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